변호사님, 그러고 보니까 그거 들으셨어요? 여수 식당 유튜버 사건.
그렇습니다.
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민사적으로나 형사적으로 쟁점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요.
아, 민사적, 형사적으로요?
네, 식당 입장에서는 들어온 손님한테 합리적이라고 인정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되는데, 보니까 들어가서 얼마 되지 않았는데 나가라고 한다거나 눈치를 준다거나 이렇게 한다는 거는 제대로 된 서비스 제공을 했다고 볼 수가 없고, 굳이 따지자면 채무불이행 쪽으로도 연관이 될 수 있거든요.
채무불이행 말씀하신 거죠?
네, 그렇습니다. 이거는 이제 음식점에 가서 음식을 시키고 돈을 내는 거니까 매매 계약의 일종인데, 매매 계약에 있어서 좀 불완전한 서비스라든지 용역을 제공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민사적으로 채무불이행의 여지가 있다.
반대로 식당 측에서는 업무 방해라든지 명예훼손이라든지 그런 걸로 고소를 할 수 있습니까?
일단 업무방해 같은 경우에는 허위사실 적시 내지는 거짓을 사용했을 때 업무방해가 성립하는데, 거기 유튜브 분이 그렇게 허위사실을 적시하거나 그런 사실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업무방해는 성립하기 어려울 것 같고요. 그럼 이제 남는 게 명예훼손이나 모욕 쪽인데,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 공익적인 목적인 경우에는 위법성 조각이라고 해서 죄가 성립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유튜버 분은 제가 봤을 때 사익을 추구하는 면보다는 공익적으로 제보하는 측면에서 영상을 찍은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명예훼손은 성립이 안 될 것 같고, 모욕죄 같은 경우에도 이제 경멸적인 표현 내지는 욕설을 했을 때 성립이 되는 건데, 그런 표현을 찾아보기는 어려웠어요. 그래서 이 유튜버 분이 죄가 성립된다, 형사적으로 문제가 된다, 이렇게는 보기가 힘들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.